더K9 3.8 AWD 그랜드플래티넘 2020년 11월 25일 최초 등록된 2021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4,000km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제조사 보증기간 내에서 정식 점검까지 완료된 상태 좋은 매물입니다. 외관 컬러는 가장 인기 높은 블랙바디, K9 특유의 중후함이 제대로 살아있는 조합이죠. 그랜드플래티넘 트림은 기본부터 옵션 구성이 매우 풍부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주차가 쉬워지는 서라운드뷰 모니터, 그리고 시야를 넓혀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기본 적용됩니다. 주행 성능 역시 K9의 큰 매력입니다. 3.8 자연흡기 엔진의 부드러운 회전 질감, AWD의 안정감, 그리고 노면을 매끄럽게 잡아주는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정숙하면서도 묵직한 주행감이 돋보입니다. 이 모든 사양을 갖춘 차량의 현재 판매가는 3,050만원입니다. 동급에서 이 정도 옵션과 신뢰성, 그리고 관리 상태를 갖춘 매물은 흔치 않습니다. 중형이나 대형 세단을 고민하셨다면 지금 소개해드린 더K9은 정말 높은 만족감을 드릴 겁니다.